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힙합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주스월드 데이 2024에서 데이브 블런츠가 보여준 뜨거운 무대와 감동적인 헌정 공연입니다. 이날의 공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생존과 투쟁, 그리고 예술이 결합된 강렬한 메시지를 전하는 순간이었죠. 주스월드 데이는 매년 시카고에서 열리는 힙합 커뮤니티의 특별한 날입니다. 올해는 주스월드의 26번째 생일을 기념하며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참여했는데요. 그중 가장 큰 주목을 받은 것은 바로 데이브 블런츠의 무대였습니다. 데이브 블런츠는 건강 문제로 인해 산소 탱크에 의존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무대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산소 탱크와 함께 공연을 이어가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했는데요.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 나아가야 한다. 나는 주스를 위해, 나 자신을 위해 이 무대를 선다라는 그의 외침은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데이브 블런츠는 공연 전 감동적인 헌정 연설을 남겼습니다. 주스월드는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었다. 그는 삶과 투쟁의 상징이었다라며 그를 기렸습니다. 이어지는 히트곡 메들리에서는 팬들과 함께 그의 유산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날 무대는 단순한 헌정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스눕독이 자신의 SNS에서 블런츠의 외모를 농담 삼아 언급한 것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스눕은 치킨윙 좀 내려놓고 그 의자 조심해라라는 농담을 남겼고, 이에 블런츠는 무대에서 강하게 반응했습니다. 스눕, 당신은 웃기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매일 삶을 위해 싸우는 게 어떤 기분인지 모를 겁니다. 내 산소 탱크가 그 증거입니다. 이 발언은 공연장에 있던 팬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고, 많은 팬들이 블런츠의 입장을 지지하며 함성을 보냈습니다. 주스월드 데이는 단순한 음악 축제가 아니라 힙합 아티스트들이 겪는 고충과 생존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올해는 릴 우지 벌트, 키드라로이, 퓨처 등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함께하며 주스월드의 유산을 기렸습니다. 데이브 블런츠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생존과 투쟁의 아이콘으로서 자신을 새롭게 자리매김한 순간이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데이브 블런츠가 보여준 투쟁과 열정, 그리고 주스월드를 향한 사랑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공연과 관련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